안녕하세요. 쪼니티비의 쪼니예요. 오늘은 오션스테이 애견 펜션이었어요. 올라가잖아요. 배치를 잘 돼 있어요. 이게 배치가 잘 돼 있어요. 강아지를 넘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 하양이 넘어가지 말라고. 우리 하양이 등장. Come here, please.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바베큐라서, 근데 여기에 뭐가 있다? 천막이 있어서 이제 바람이 안 들어오고요. 여기에서만 들어오고요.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를 안 넘어가게 해서 배치도 잘했고요. 그래서 우리는 육백이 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왜 안 들어가?
아, 따라라라따. 와, 여기에 하양이가 여기에 잘 알아서 들어가더라고요. 아, 여기 있고요. 아, 또 시원해요. 어, 또 들어갔네요. 어, 자, 여기.
장난감도 많네요.
자, 여기, 여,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사료도 이렇게 좀
여보세요? 자, 여기 하양이 여기 봐봐요. <laughs> 네, 여기에 하양이 자리. 이거는 미는 거. 손으로 탁 쳐서 미는 거. 여기에 어딘가에 간식을 끼워가지고요. 털에 좋은 사료, 그리고 위장에 좋은 사료, 그리고 피부에 좋은 사료가 있어요. 요거는 그거예요. 그거 하양이 그거 말리는데, 말리는데, 어, 산책하고 말리는데, 그리고 요건 빗이고요. 완전 여기 보시면요, 부엌, 부엌이고요. 여기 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커피 메이커라고 응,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아,
아, 새거. 엄마들 취향 저격. 공기청정기.
일로 오세요. 자, 여기 보시면요, 계단이 있는데요. 이게 미끄럼 방지 같아요. 그래서 하양이가 이걸 타요. 따라라라따. 여기 보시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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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재밌어 하는 거, 이거 그거 있잖아요. 막 하면서 막. 보시면 여기에 욕실이고요.
아, 여기 강아지 욕, 어, 여기 강아지 욕조도 있네요. 네.
먹었다.
하얀 굿. 자, 자, 오늘 야구를 해보겠습니다. 땅야! 드디어, 오! 얼. 오!
이거다.
땅야! 오! 잡자! 옳지!
Check.
이제도 공주권이.
맛있어?
아, 형이 찍어주세요. 어, 이거 남으면 내가 가져가서 먹어도 되겠네. 동영상인가요?
응. 우리 가족 모두 짠!
건강합시다.
음, 예.
행복합시다. 그냥 게임 좀 그만합시다.
짜잔! <laughs> 와인, 와인이랑 색깔이 똑같아서 놀랐죠?
아빠 몸이 딱딱해져, 보면서. 예쁜 얼굴 좀 보여줘요. 후루룩.
으쌰.
신나는
잘 잤나요? 음. 음.